<clears throat> 써보시고 너무너무 좋다며 후기들을 마구마구 보내주시고 머리도 맑아지는 것 같고 심지어 여기 눈에 있는 염증까지 가라앉는, 아, 나만 좋다고 느낀 게 아니었어 라며 샴크터치 세계로 오라! 꽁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야미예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요청해 주셨던 샴크터치 2차 마켓이 돌아왔습니다. 와! 우리 식궁씨들께서 저를 믿으시고 정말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신 덕분에 1차 마켓을 성공리에 마무리 지었었는데요. 써보시고 너무너무 좋다며 후기들을 마구마구 보내주시고 또 태그까지 열심히 해주시고 DM도 많이 보내주셔서 얼마나 행복하고 뿌듯했는지 모릅니다. 다들 왜 진작에 괄사를 안 했나 하시기도 하고 턱라인도 조금씩 달라지는 게 보이신다고도 하고 머리도 맑아지는 것 같고 심지어 여기 눈에 있는 염증까지 가라앉는, 그리고 몸까지 정말 좋아지는 느낌이 팍팍 드신다는 찐 후기가 왔었는데요. 얼마나 기분이 좋던지. 그리고 제 친구가 저를 계속 보았을 거 아니에요? 제 진짜 변해가는 모습을 보고 구매를 해서 써봤는데 진짜 너무 좋아서 하루 중에 그게 제일 큰 행복이라고 할 정도로 어머님까지 이렇게 먹주를 이렇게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달라지는 게 보인다면서 정말 전적으로 동의하는 바입니다. 더불어 피부가 예민하셔서 크림 정착을 못하셨던 분들도 인생 크림이 됐다며 이제 이것만 쓰면 되겠다며 말씀들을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괜히 이거를 미쓰샴 템으로 열심히 준비해서 데리고 온 게 아닙니다. 심지어 제가 또 놀란 거는 공구 첫째 날 사시면 그 다음날 받으시는 분들이 꽤 계셨거든요. 근데 써보고 너무 좋으셔서 마지막 날에 다시 재구매를 하신 거예요. 쟁이신 거예요. 제가 그걸 보고 아, 나만 좋다고 느낀 게 아니었어 라며 뿌듯해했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후기들이 정말 많았어요. 미친 수분감이라며 다른 괄사 영상 보면서 하다가 별로 괄사의 좋은 점을 못 느끼셔서 안 하시다가 제 괄사 영상 보시고 하니까 아, 이거였구나, 이 방법이었구나 하시는 분들도 꽤 계셨고 제 지인분도 후기가 정말 많았어요. 이제 괄사 없이 못 사시겠다며 저번에 일본 여행 갔을 때도 같이 간 언니가 괄사는 꼭 챙기더라고요. 밤에도 그래서 둘 다 이러고 있고 <laughs> 친구가 다른 괄사들이랑 확연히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피부 당김 없이 편안한 상태라서 정말 만족하며 사용하고 계신다고들 합니다.
자, 이제 제가 송악크림과 괄사를 선택한 이유. <clears throat> 저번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중요한 부분만 짤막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저는 송악크림을 한 7, 8통째 세보진 않았지만 정말 수도 없이 많이 썼거든요. 여행 갈 때도 제일 먼저 챙기는 아이템이 이 두 개예요. 이 송악크림은 이미 간증 후기가 1만 개가 넘을 정도로 진정 끝판왕으로 유명한 크림이고, 그렇게 진정에 좋다는 건 성분도 그만큼 좋다는 거겠죠? 안심하셔도 되는 게 이미 8가지 임상 실험과 비건 인증까지 받은 아이랍니다. 무엇보다 이 크림이 괄사랑 아주 찰떡인데, 제가 왜 괄사 전에 이 송악크림을 바르라고 했는지는 1차 구매하신 분들은 정말 공감하실 거예요. 부드럽게 피부를 감싸주면서 마사지가 되고 수분감이 오래 지속되고 속건조를 꽉 잡아주는 느낌이거든요. 1차 마켓 때 구매해보시고 잘 맞으시던 분들은 이번 마켓 때 정말 쟁여가셔야 됩니다. 이번 2차 마켓 이후로는 일정이 잡힌 게 아직 없거든요. 두 번째로 요 슬림페이스 세라믹 괄사는 이름답게 얼굴형을 꽉 잡아주고 요 탄력감을 살아나게 해줄 뿐더러 특허까지 받아서 단독 생산 중인 아이거든요. 요 6가지 포인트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 구석구석 마사지가 가능하고 제 지인분들의 찐 후기가 넘쳐날 만큼
아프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 그냥 스무스하게 되게 시원하게.
진짜 맞아. 크림도 되게 좋아. 좋아. 크림이랑 그거랑 미쳐버리겠어.
크림, 나 크림 미쳐버리겠어. 어.
정말 믿고 쓰셔도 될 아이들이고, 다른 괄사랑 또 다른 점이 장인분께서 한 땀 한 땀 빚으셔서 3번이나 구워내는 천연 괄사라는 점. 덜렁이인 저는 아무리 이렇게 떨어뜨려도 깨지지가 않아요. 그게 너무 좋달까? 다들 샴크터치 세계로 오라! 자, 이제 제일 중요한 마켓 구성과 이벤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마켓 이후 3차 마켓은 아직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많이 쟁여가야 되실 것 같습니다. 저도 그럴 거거든요. <laughs> 먼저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시야미 픽 세트는 요 괄사 하나에 송악크림 전보 100ml 83,000원에서 49,000원, 무려 40% 이상의 할인가로 데리고 왔고요. 대박이죠? <laughs> 그리고 전보 크림 100ml 단품은 57,000원에서 28,500원으로 데리고 왔고요. 저번에 사은품으로 드렸던 송악 전보 패드가 은근 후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반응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그걸 구성으로 또 넣었습니다. 그거는 56,000원에서 28,000원, 무려 50% 반값.
그리고 이벤트도 무려 3가지나 준비를 해왔어요. 첫 번째, 재구매 감사 이벤트인데요. 3월 23일부터 28일까지 진행을 하고 샴크터치 1차, 2차 모든 구매자분들에 한해서 추첨을 하여서 5명의 식궁이들에게 서양송악 Daily and Quick Soothing 마스크를 드립니다. 여행 갈 때도 집에서도 얼굴 촉촉하게 해주기에 아주 최고죠. 진정에도 최고고. 두 번째, 구매 인증 이벤트. 이것도 동일하게 23일부터 28일까지 진행을 하고요. 샴크터치 제품 구매 후 구매 내역 있잖아요. 그거를 인스타로 저를 태그해주신 후 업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총 10분의 식궁씨들에게 제가 요즘 정말 잘 쓰는 서양송악 핸드크림을 증정해 드릴게요. 제가 미술을 오래 해가지고 손에 되게 주름이 많아요. 근데 주름엔 수분이 최고잖아요. 그래서 요즘 아주 잘 쓰고 있는데 손이 촉촉해짐을 아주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후기 이벤트인데요. 이것은 20일부터 23일까지 진행을 하고 샴크터치 1차 구매자 대상이고요. 밀크터치 공식물에 후기를 남겨서 캡처하신 후에 시야미야 밀크터치를 태그해서 이 스토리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총 10분을 뽑고요. 무려 서양송화크림 전부를 드립니다.
시야미의 디톡스 얼굴선 정리 퀵 마사지법. 깨끗한 손으로 송화크림을 덜어 얼굴과 목에 충분히 발라주세요. 저는 500원 사이즈만큼 짜서 담뿍담뿍 발라주는 편이에요. 꼼꼼히 쓱싹쓱싹 송화크림을 보드랍게 발라주고요. 턱선, 목, 쇄골을 이어서 아기 만지듯이 부드럽게 10, 20회 정도 쓸어줍니다. 독소들을 밀어서 훌훌 털어낸다는 생각과 느낌으로. 이 루틴을 하루에 한 번이라도 안 하면 몸이 찌뿌둥하더라고요. 샴괄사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한 사람은 없을 거라 자부합니다. 전 특히 귀 밑 림프절 부분을 마사지 해줄 때 그렇게 시원할 수가 없더라고요. 원형볼 포인트로 지그시 눌러주면 독소가 저절로 빠져나간답니다. 전 마사지하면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쉬어주는 것을 좋아해요. 마사지 명상이랄까? <laughs> 오돌토돌 완두콩 같은 포인트를 이용해서 두피 마사지를 해볼게요. 관자놀이 부분부터 두피를 쓱쓱 쓸어줍니다.
머리부터 정신까지 시원하고 맑아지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전 이 마사지를 작업 중간중간에 해주면 환기가 되면서 두뇌 회전이 되는 듯한 기분이에요. 샤워 후 해주면 또 다른 느낌으로 정말이지 개운하답니다. 괄사 바깥 부분에 오돌토돌 포인트로 머리를 쓸어주셔도 좋아요. 마사지샵 미용실에서 해주는 지압보다 훨배 시원해요. 그리고 괄사 날렵한 부분으로 뒷목도 밀어주세요. 컴퓨터 작업을 오래 하는 저는 목이 굳어있는데 마사지 후 많이 좋아졌어요. 방금도 편집하다가 송악크림 샥 바르고 마사지했는데 너무나 행복한 것. 확실히 괄사 마사지를 해준 쪽이 안 한 쪽에 비해 더 탄력감이 살아났지요. 샴푸 퀵 디톡스 마사지하고 우리 모두 건강하고 예뻐져요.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샴크터치 2차 마켓을 소개해드렸고요. 우리 식궁씨들에게 또 좋은 제품을 알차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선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또 감사합니다. 저희 소확행템 두 아이를 사용해보시고 우리 식궁씨들도 이로운 점들을 아주 쑥쑥 흡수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같이 다음에 만남의 장이나 뭐 인스타나 뭐 이 댓글로나 그런 걸로 같이 이 행복을 이야기로 나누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하고 전 또 저만의 행복하고 따뜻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